오늘도 어김없이 이 환자분들에 대한 제 진료 일지라고 해야 되나요? 진료 일지를 쓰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환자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치과적으로 좀 더 건강한 치아 관리를 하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매일 한마디씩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환자 보고 본 환자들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환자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까 싶은 내용들을 매일 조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오신 분들 대다수가 잇몸병이 있으셔서 치주 질환이라고 하죠. 치주 질환이 있어서 대부분 환자들 치주 질환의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일전에도 계속 설명드리지만 치주 질환은 게 치아 안에 있는 잇몸 주위에 있는 그런 세균에 의해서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으로 인해서 치주 조직이 녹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뼈가 녹게 됩니다. 그러면 뼈가 녹게 돼서 치아가 나중에는 이제 지지 기반이 약해져서 이가 흔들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풍치라고 해서 이를 이제 빼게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풍치가 이제 진행돼서 이를 빼게 되는 상황까지 되죠. 이런 상황이 상당히 많습니다. 치과에 오시면 뭐 잠재적으로 다 풍치 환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질환의 진전을 막기 위해서 환자분들이 저희가 이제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고 몇 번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데 워낙 중요한 사항이고 또 발현 빈도도 너무 높아서 제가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일단 주기적으로 치과에서 꼭 이제 스캐닝 받으시고 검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질병이 진전되는 걸 좀 막을 수 있거든요. 치과에서 가셔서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또는 이제 스케일링을 받으시고 잇몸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게 꼭 좋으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굳이 치과에서 이제 안 오시더라도 집에서 양치질이랑 저번에 말씀드린 치실, 치간칫솔 사용을 이제 꼭 해주시는 걸 이제 권해드립니다. 제가 있다 보니까, 치과에 있다 보니까 치주 질환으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그래서 조금 초기에는 저희도 이제 치료하기가 수월한데 조금 일정 단계를 넘어가면 저희가 처치해드려도 그렇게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있어서 안타까운 마음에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